진짜 제 얼굴만 해요. 그다음에 감사 인사를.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일 분입니다.
Mobile shipping, and we have my respect for being sustainable and ethical.
이 조명을 켜면 좀 괜찮아지려나?
So if you guys would like to twin with me, you guys should definitely check out the link in my description box and use the code DAISY.
선크림을 먼저 발라야 돼요. 일단 여러분, 선크림은 진짜 꼭 바르셔야 돼요.
Seminar in seven minutes, so I have at least fifteen minutes. Let me in. I'm bad creaming sushi, but I've been having sushi every day for the past four days, so I will get to school ASAP.
제가 밤비행이고 비행기 안에만 있을 거지만 자외선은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제가 바르는 화장품 중 하나이고, 근데 아직도 저는 그 선크림 정착을 못했어요. 그래서 맨날 한 번도 같은 선크림을 두 번 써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 칭다오 비행이고, 칭다오 비행 심지어 이 박이에요. 그리고 또 중국 비행 중에 제일 선호하는 비행이 칭다오거든요. 왜냐면 호텔이 되게 좋아요. 안 가봤지만 애들이 다 호텔은 진짜 칭다오가 최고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 오늘은 요거를 바를 거예요. 원장님이 챙겨주신 시바산 비비크림인데 이걸 하나 사볼까 싶기도 해요. 되게 가볍더라고요, 발리는 게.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칭다오 비행이고, 또 제 동갑 사촌인 효진이가 칭다오 옆인 웨이하이라는 데 살고 있거든요. 칭다오까지 와준다고 해가지고 칭다오에 아침에 랜딩하거든요. 그러면은 잠깐 얼굴을 볼 예정입니다. 안 보이죠? 이만큼 지금 양이 남아버렸네.
Bye guys. So this is what I'm wearing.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밤비행 갈 때는 화장을 그렇게 정성스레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드디어 이 투쿨포스쿨 애교살 펜슬을 한번 사봤습니다. 아주 만족합니다.
제 애, 근데 이게 조명이 너무 노래가지고 보이는지 모르겠네. 애교살을 완성했습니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요 일본에서 산 세잔느 블러셔. 진짜 일본에서 이거 보이면은 꼭 사세요. 이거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아, 사천 원이었나? 제가 원래 블러셔 안 하고 다녔거든요. 할 때마다 너무 촌스럽게 보여가지고. 근데 이거는 블러셔 초보자분들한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은은하고 뭐랄까 나 블러셔 했다! 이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음, 마음에 듭니다. 아주. 마무리는 픽서. 음, 전 이제 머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 요거 스프레이를 지금 거의 다 써가가지고 빨리 호주를 가야 해요. 그때 호주에서 산다는 거를 너무 게을러진 나머지 까먹었지 뭡니까. 아, 근데 벌써 십일월 말이라는 게 안 믿기고 믿고 싶지도 않고 기분이 묘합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매년 매년 그냥 하루하루 후회 없게끔만 지내보자가 제 모토예요. 왜냐면 나이 드는 건 사실 뭐 막을 수도 없는 일이고 제 나이에 맞게 좀 성숙해지자?
Fall is officially here. And before you know it, a season, and then it's the end of the year. I don't know if that gets people stressed out, but because it goes with everything.
누구에게도 본받을 수 있는, 아, 저 사람은 진짜 어른 같다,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I get tons of questions where it's from. It's from Aurate, and as well as my I just like how it's dainty, but it's still like a state right here, which is stunning. This is actually customizable. Greatly. And last but not least, I cannot forget to mention my very own I repeat, no one else is getting this before their sale kicks off next week.
우아하다, 멋있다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 사람에서 나오는 그 아우라가 있잖아요, 사실. 그런 아우라가 <laughs> 좀 내뿜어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I got so nice. Oh my god. Care for myself.
정리하고 이제 가방 마저 싸고 여기 앉아있다가 좀 쉬고 있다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Right now I'm at a stage in my life where not only do I need to care for myself, but I feel like I
이렇게 저희 회사는 크루 태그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는 비행은 티알 백팔십육 번 칭다오까지 가는 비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먹어야 돼. 뭐지? 프로바이오틱스. 오늘 좀 일찍 챙긴 것 같아요. 지금 열 시 이십삼 분인데 열 시 사십오 분에 나가도 엄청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폰 보고 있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아, 향수. 개인적으로 저는 향수보다 이런 body mist를 되게 많이 선호해요. 물론 향수도 좋긴 한데 그래도 제 넘버원은 요 샤넬 마드모아젤 body mist. 언제까지지? 어디에도 안 나온 유통기한. <laughs> 그냥 써볼게요. 아무튼 저는 그러면 택시 타면서 또 다시 비디오도 켜보겠습니다. 안녕. It's almost one year. First flight was December, <laughs> the last December.
Oh, okay.
Yeah.
Anniversary. <laughs>
<laughs> Yes, it's a kind of anniversary.
Hmm. How do you find flying?
Yeah, so far so good for me. <laughs>
Why, why don't you fly with uh, S Q?
Oh, always so many <laughs> people ask me.
Questions?
I'm from Jeju, you know? Yeah, I could only have the Jeju flight, so that's why I choose one.
Hmm. Right.
Can go home frequently as a flight.
So how often you go home then?
Once or twice in a month.
Oh,
It's March also, a kind of winter in Korea, but not so cold compared with January, February, yeah.
yeah. The wind is wind is really cold.
비타민을 먹을 겁니다.
아, 중국입니다. 아, 저 칭다오 호텔 처음 와봐요. 아, 아, 피곤하지만 빨리 뭐 먹고 좀 쉬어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일단은 중국이라서 빨리 브이피엔을 켜야지 이제 카톡이나 인스타, 유튜브가 다 되기 때문에 브이피엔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됐나 모르겠네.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안 되던 인스타그램이 된다고요. 아, 저는 오늘 칭다오 이 박 비행을 왔는데요. 뭘 좀 먹으면서 얘기를 할게요. 잠시만요. 오늘 제 아침은 캡틴이 사다 준 커리 퍼프와 아, 기내에서 마저 못 마신 물. 아, 자, 여러분들 지금 엄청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왜 혼자 갑자기 방을 쓰느냐? 어, 돈을 냈어요. <laughs> 아시다시피 어, 제가 확답은 못하는데 전 세계에 어떤 저가 항공사를 가든 웬만하면은 이 인 일 실이에요. 물론 저희 항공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비행기 기종에 따라서 가끔은 사무장님도 이 인 일 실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겨요. 가끔. 근데 오늘이 딱 그런 날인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앞길리를 사무장님이랑 같이 했단 말이죠. 근데 어, 자기는 돈을 지불하고 어, 방을 내 혼자 방을 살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나도 혹시 혼자 쓰는 방을 원하면 같이 돈을 나눠서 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방을 하나를 더 사면 방이 세 개가 되잖아요. 그럼 사무장님 하나, 나 하나, 그리고 나머지 크루 두 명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 좋다고. 왜냐면 여기 호텔인데 칠, 팔만 원만 내면은 이 박을 내가 맘 편히 쉴 수 있는 거니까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퍼퓸도 있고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방을 쓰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효진이 만나러 갈 겁니다. 우리 동갑 사촌. 걔 보고 여기 오늘 자고 가라야겠어. 효진이는 여기 옆에 다른 도시에서 오거든요. 아무튼 저는 그럼 마저 빨리 먹고 씻고 자보겠습니다. 안녕. 아, 잠을 자야 되니까 커튼을 치겠습니다. 불을 다 끄, 에이? 음. 불을 다 끄고 이제 자보겠습니다. 마녀지! <laughs> 와, 현금.
아, 왜? 아니, 나, 뭐, 어, 오랜만?
왜?
카푸치노.
뭐 먹지? 그럼 카푸치.
이렇게 행복할 일, 이렇게 행복해 할 일?
아니, 중국도 항공사가 진짜 많아가지고 동네별로 하나씩
막 국도보도부터 야, 진짜 뭔가 이상해, 너 요즘. 내가 너 길 잃어버린 거 데리러 왔어. 찾았어?
진짜 나와 여기서.
아니, 브이로그용. <laughs> 여기 어딘가요? 브이로그.
卖的比较好一些。
아, 나 잠깐만.
要这个哈。
응.
이거 되게 두껍다. 맛있는 거 먹을 거지롱. 나 찍는 거야?
한, 어, 한껏 신난 강지연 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백짜리 하세요?
되게 가벼워.
내가 얼마 전에 대박인 거 하나 봤거든?
봤다고?
손금. 지문 아니고 손금으로 결제돼. 아, 진짜?
진짜.
아, 진심?
손금으로 결제한다고?
야, 내가 돈. 야, 대박.
아.
바로 결제가 됐습니다.
카드가 필요가 없는 거야?
네, 필요가 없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본토 카오위란. 마마마마마.
일단 내가 맛있는 보여줄게.
먹어봐, 일단.
맛있어?
야,
맛있어? 야, 너 이거 표정 찍어야 되는데 카메라 어디 갔니? 찍히고 있니?
카메라 여기 있어요.
<laughs> 야, 아까 너무, 너무 행복해.
찍히고 있죠? 난 근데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심?
배추가 달아. 역시 겨울 배추.
<laughs> 겨울. 근데 옛날에는 뭔가 그냥 멋진 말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빛나는 사람인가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진짜 현재를 충실하게 사는 애들이지.
아, 응.
아, 그런 말을 했잖아. 나중에 미래에 갔을 때 너가 비행하던 지금을 다시 돌아보면 이때가 진짜 뭔가 빛나는 순간이라고 생각할 것 같다고 했는데 너가 지금 현재에 너무 충실하고 있고 현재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만족하고 있으니까 그런 말을 하잖아.
맞아. 어, 응,
그게 진짜 멋진 것 같아.
맞아.
이게 진짜 쉽지 않잖아. 그때 너가 했던 말이 승무원이 너무 하고 싶은데 그 틀을 깨기가 쉽지가 않았지.
지금, 어, 틀을 깨기가 너무 어려웠어, 진짜.
그래서 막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너가 딱 그때 하기로 결심하면서 한 말이 만약에 그거를 시도를 안 하면 죽을 때까지 그 승무원이 내 길이었다고 착각하고 살, 어, 살았을 거라고 딱 그 말을 하면서 너가 결정을 딱 했거든?
어,
나는 이제 안 되더라도 해보겠다.
어, 맞아, 맞아.
근데 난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어.
했을 텐데라는 어떤 가능성 착각에 되게 많이 빠져. 그렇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진짜 해본 사람들은 포기도 빠르거든. 아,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아니면 이만하면 됐다라게 되는데 진짜 시도조차 안 해보면은 그때 내가 했으면 이거 했을 텐데 막 갑자기 자기 뭐랄까 어, 비관하지.
비관하지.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기가 싫은 거야. 뭐라도 해보고 포기하면 상관이 없어. 근데 아무것도 안 해보고 막 했으면 이랬겠지? 저렇겠지? 막.
그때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상황이 다 기억이 나.
맞아.
몇 년이 지났잖아.
나는 그때 내가 말하면서 진짜 결정하게 된 것 같아. 맨날 그냥 혼자 고민하다가 이렇게 밖으로 내뱉으니까 어, 해야겠네. 어, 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지. 잘 가. 아, 따뜻해. 지금 열한 시가 넘었어요. <laughs> 완전 푹 잤어요. 지금 얼굴 눈도 엄청 붓고. 이대로 있을 순 없으니까 빨리 챙겨서 나가서 저 토익 공부해야 되거든요. <laughs> 카페 가서 토익 공부를 한번 하고 밥 먹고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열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laughs> 아, 근데 저 빨리 이거 빨리 손 넣고 싶어가지고 얼른 카메라 끌게요. 안녕. 허니콤브 라떼를 시켰는데 약간 달고나 라떼인 것 같아요. 맛있겠다. 치즈케이크를 포장했습니다. 谢谢你. 아까 직원분이 현금 뭉텅이를 주셔가지고 <laughs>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백오십팔 위엔이 지금 현금으로 있습니다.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있는 거랑 똑같아요. 이번에 비행 같이 한 크루가 나라, 저랑 네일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어차피 지금 계획도 없거든요. 그래서 얼른 후딱 갔다 오고 밥 먹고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many. I think we need to wait for a few minutes. Hello. Hey. What?
差不多吧。咋啦？啊？
Really, really big. Oh. 네일을 하고 방으로 돌아왔어요. 아, 제가 아까 산 고구마 크기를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진짜 이거는 진짜 제 얼굴만 해요. 근데 좀 있으면 저녁 먹으러 갈 거라서 요거를 오늘 먹기는 좀 그렇고 내일 비행기에서 <laughs> 먹을까 싶습니다. 오븐에다가 살짝 데핀 다음에. 네, 그럼 이제 저는 조금 방에서 쉬다가 시간 맞춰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내려갑니다.
여기 바로 앞에 그 코리안 바베큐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으러 가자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호텔방에서 케이에프씨 먹고 싶은 마음이 더 크지만 애들 어제 다 나 빼고 모였다길래 미안해가지고 가야겠어요. 완전 코리안인데? 음. 저는 방금 방에 들어왔고요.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오늘 저녁을 저희가 바베큐를 먹었는데 캡틴이 다 사주, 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히도 잘 먹었고 아까 돌아오는 길에 좀 내일 먹을 거를 샀어요. 고구마랑 먹을 우유랑 고구마 먹긴 또 아쉬우니까 요 컵라면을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크루들이랑 나눠 먹을 요 땅콩을 사봤는데 에프오가 이거 다 사줘가지고 오늘의 소득, 저녁값이랑 <laughs> 편의점 값을 아꼈습니다. 분명 저는 이거를 크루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샀지만 <laughs> 이제 에프오가 산 격이 된 거죠. 혹시나 이걸 보고 있다면 감사 인사를. 저는 지금 뭐 할 거냐면 오늘 사온 요 치즈케이크를 먹으려고 합니다. 와, 아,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거 단면 보이세요? 요 밤이랑 미쳤죠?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미쳤다. 이거 사진 찍어야지.
뭐야? 여러분, 저는 이제 다 챙겼습니다. 물 좀 마시고. 좀 지저분하지만 내 이 박을 함께 해준 우리 호텔 즐거웠어. 패딩까지 다 입었습니다. 가볼게요, 진짜로. 안녕.